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을 위해서 잠깐 자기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77세 영감으로서 영어 선생이기도 하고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 혹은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좀 알아보시고 싶으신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59년째 다니고 있고 교리적으로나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지극히 만족해서 지난 59년 동안 이 교회 다닌 것 후회하지 않고 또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인터넷에서 저희 교회 이름을 입력하시거나 여기 있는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를 볼 수 있습니다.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우리가 죽고 나면 어떻게 되는 건지, 이 지상에 사는 것이 무슨 목적이나 계획이 있는 건지, 아니면 우리는 그저 빅뱅과 진화에 의해서 우연히 생겨났다 덧없이 사라지는 존재인지 이런 의문이 들 때 꼭 저희 교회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영어를 잘 하시려면은 두 가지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단어 암기. 단어를 모르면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제 수업에서 하루에 외워야 될 단어가 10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그 부지런히 외워주시면은 한 1년 지나면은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그리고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는 거짓말에 절대 현혹되지 마시고요. 문법 공부는 철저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관계대명사 이러면은 동생이나 후배에게 관계대명사는 이러이런 것이고 이런 용법이다라는 걸 확실하게 설명해 줄 수 있도록, 그리고 관련된 예문을 암기해서 언제든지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그 문법을 공부 다 한 겁니다. 선생님이 설명해 주는 거 들으면 무슨 말인지 안다. 그걸로 다 된 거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문법 공부 철저하게 해주셔야 되고요. 현재 문법책 갖고 계신 분은 그걸로 공부하시면 되고, 문법책이 없거나 다른 걸로 바꾸시고 싶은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저는 군대 갈 때까지는 순 농땡이로 살아서 실력이 형편없었습니다. 근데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 밑바닥부터 영어 공부를 시작했는데 당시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다니지 못하고 독학으로 영어 공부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당연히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후배 여러분들께서는 시행착오 없이 효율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제가 시도해봤던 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었던 방법을 소개해 놨습니다. 그대로 하시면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독학할 때 어려웠던 점 중에 하나는 어떤 부분은 문법 설명을 봐도 이해가 잘 안 되고 또 제가 평소에 모르고 알고 싶은 부분이 설명이 없고 이래서 고생한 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 문법책에서는 누구나 자세히 읽어보면 이해할 수 있도록 상세하게 설명해 놨고 독해와 영작을 위해서 필요한 문법은 빠뜨리지 않고 다 넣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이 책에서 하라는 대로 열심히 공부하시면은 누구나 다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많은 분들에게 꾸준히 열심히 한다는 것이 너무 어렵습니다. 그런 분들은 혼자서는 안 되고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교수 받으실 것 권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문의해 주시고요. 자, 오늘은 2월 16일 뉴스를 가지고 합니다. 뉴스를 알아듣기 위한 필요 조건, 첫 번째 단어 실력 아까 말씀드렸고, 두 번째로 단어를 알더라도 문장을 파악하는 능력이 없으면 당연히 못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영작을 할 수 있는 문장은 잘 들리는데 영작을 할 수 없는 문장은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청취가 되려면 모르는 단어가 없어야 되고 문장 파악 능력이 뛰어나야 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문법 공부 열심히 하시고 단어 암기하시고 그리고 많은 문장을 스스로 번역도 해보고 영작도 해봐야 됩니다. 그런 경험이 많이 쌓여야 그 독해력과 영작 실력이 좋아지고 뉴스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제 수업에서는 문법 설명은 시간이 없어서 못하고 여러분에게 번역하고 영작할 기회를 많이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번역해 주세요. 그러면 꼭 번역해 주시고 영작해 주세요. 그러면 꼭 영작해 주세요. 그냥 구경만 하는 식으로 해서는 어느 수업을 듣든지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자, 이제 오늘 뉴스를 한번 들으시겠는데 뉴스는 미국인 발음으로 하지 않고 제 발음으로 들으시겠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째는 나중에라도 저작권 문제 생길까 봐 그렇고, 두 번째로 뉴스를 제 발음으로 듣는 게 훨씬 알아듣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제 발음을 듣고 공부하시고 공부가 끝난 다음에 CNN10의 2월 16일 뉴스로 들어가서 오리지널 발음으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최대로 집중해서 한번 들어주시고요. We are looking up today. There is a rogue rocket hurtling through space right now that's expected to smack into the moon next month. But where did it come from? That is a question that's been hanging in the air, get it, for years. At first, an independent researcher who studies orbital dynamics thought the object came from a SpaceX rocket that was launched in 2015. Other space experts and NASA agreed with it. 오늘 뉴스 많이 어려운 뉴스입니다. 자, 단어 한번 보십시다. Rogue, 무리를 떠나 사는, 혼자 독불장군으로 돌아다니는, hurtle, 돌진하다, smack into, 세게 부딪히다, hang in the air, 직역하면은 공중에 매달려 있다 이런데 미해결로 남아있는, get it, 재밌는 표현인데 있죠. 직역은 그것을 알아들어라 이런 말이고, 참고로 did you get it? 이러면 너 그거 알아들었냐? 영화에서 자주 나오는 표현입니다. I got it. 내가 그것을 알아들었다 이렇게 많이 하는데 오늘은 get it 중간에 끼워놔 가지고 지금 그것을 알아들어라 의역하면 있죠. 요쯤 됩니다. Independent, 독립된, 즉 민간의, researcher, 연구자, orbital dynamics, 궤도 역학, object, 물체, launch, 발사하다, expert, 전문가. 이제 잠시 정지시켜 놓으시고 이 단어를 영어에서 한글로, 한글에서 영어로 외워주세요. 반드시 소리 내면서 외워주세요. 시작. 자, 이제 다 외우셨으면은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We are looking up today. There is a rogue rocket hurtling through space right now that's expected to smack into the moon next month. But where did it come from? That is a question that's been hanging in the air, get it, for years. At first, an independent researcher who studies orbital dynamics thought the object came from a SpaceX rocket that was launched in 2015. Other space experts and NASA agreed with it. 자, 이제 잠시 정지시켜 놓으시고 알아들으신 대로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아무리 조금밖에 기억 안 나도 괜찮고 영어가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자, 시작. 자, 다 하셨으면 이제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갑니다. 1단계로 짧게 듣고 따라하기입니다. 제 발음을 들으시고 알아들은 대로 따라해 주세요. 특히 대본이 올라오기 전에 들은 채로 따라하도록 노력해 주세요. 대본 올라오고 나서 대본 보고 읽는 거는 편하기는 참 편한데 전혀 도움 안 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꼭 듣고 따라해 주세요. We are looking up today. There is a rogue rocket hurtling through space right now that's expected to smack into the moon next month. But where did it come from? That is a question that's been hanging in the air. Get it? For years. At first, an independent researcher who studies orbital dynamics thought the object came from a SpaceX rocket That was launched in 2015. Other space experts and NASA agreed with it. 자, 이제 장문 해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 실력이 좀 약하신 분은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시고 다시 플레이해서 대조해 주시기 바라고, 하실 수 있는 분은 영어를 보고 우리말로 소리내서 해석해 주세요. 영어를 보고 영어로 reading하는 것은 아무 도움 안 됩니다. 자, 번역 시작. 자, 이제 3단계로 짧게 영작해서 말하기. 자, 여기서는 혹시 실력이 약해서 진행이 너무 빠르다라고 느끼시는 분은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재생 속도를 늦춰주세요. 자, 짧게 영작해서 말하기 시작.
자, 4단계로 장문 영작해서 말하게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실력이 좀 약하신 분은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영작하시고 봐주세요. 하실 수 있는 분은 한글 보고 영어로 소리내서 영작해 주시고. 자, 시작.
자, 이제 5단계로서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기입니다. 1, 2, 3, 4단계 열심히 하신 분은 해낼 수 있습니다. 자, 말하기 시작. 자, 이제 6단계로 여섯 단어 보고 여섯 문장 전부 말하기입니다. 자, 시작.
자, 이제 7단계로 뒷부분 번역하기입니다. 자, 번역 시작.
예, 이제 8단계로 영작하고 말하기입니다. 자, 시작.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열심히 따라오신 여러분 정말 훌륭하십니다. 이제 꼭 2월 16일 CNN10 뉴스 찾으셔가지고 화면 보면서 오리지널 아나운서 목소리로 발음으로 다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